화요일이 되었습니다. 무엇이 그토록 예수님을 죽이고 싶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지 못하는 자들, 하나님의 권위를 앞세워 부와 권세를 누렸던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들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예수를 시험하고자 질문합니다. 허점을 찾아 죽이려고 했던 것이지요. 예수님은 보았고 경험하고 그의 가르침도 들었음에도 믿으려 하지 않았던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들에게 했던 성경 이야기를 한 가지 전해드립니다. 여기 아들의 혼인잔치를 베푼 왕이 있습니다. 왕이 종들을 보내어 잔치에 초대한 사람들을 불렀지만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왕은 소와 살진 짐승을 잡고 더 화려한 잔치를 준비합니다. 다시 종들을 보내어 그들을 초대했지만 한 사람은 난 밭에 가야 한다며 또 한 사람은 사업이 바빠서 거절합니다. 심지어는 초대하러 온 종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는 것입니다. 화가 난 왕은 군대를 보내 살인한 자들을 죽이고 그들의 도시도 불살랐습니다. 그리고는 왕은 다시 종들에게 명령합니다. 혼인잔치는 준비가 되었지만 청한 사람들은 그것을 누릴 자격이 없으니 거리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초대하여라 라고 말했습니다. 종들은 거리에 나가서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조리 데리고 옵니다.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 차게 된 것입니다. 왕은 잔치에 온 손님들을 만나는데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왕이 종들에게 이자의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던져라. 거기에서 가슴 치면서 슬퍼할 것이다. 라며 내쫓아 버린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먼저 초대받았던 사람들이 바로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초대받은 사람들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악인이나 선한 사람이나 여자나 남자나 차별하지 않고 가릴 것 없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모두가 초대받을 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잔치에 참여하는 이들은 거기에 걸맞는 예복을 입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왕의 초대에 예복이 준비된 사람들인가요? 저는 이 예복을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하는 우리의 삶과 태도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왕 앞에 섰을 때 삶이 합당한 사람은 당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왕 앞에 숨긴 것이 많은 사람은 두려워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할 것입니다. 여전히 예복을 입지 않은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으라고 말씀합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옷을 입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우리가 입어야 할, 준비되어야 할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입니다. 여러분, 그 누구도 믿음의 삶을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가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옷을 스스로 준비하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나누고 모두에게 덕이 되어주고 환히 웃으며 넉넉히 품을 수 있는 것. 성령의 열매에 귀한 성품과 사랑으로 모두에게 존경받을 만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10명의 처녀 이야기를 들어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말씀합니다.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시오. 기름이 준비된 지혜로운 처녀 다섯은 신랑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기름이 준비되지 못한 어리석은 처녀들은 지혜로운 처녀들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달라고 부탁하지만 거절당하고 맙니다. 기름은 나눠 쓸 수 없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대신 믿음의 삶을 살아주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천국은 모두에게 열려있지만 그렇다고 하여 누구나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열 처녀의 비유는 그런 천국을 바라보는 우리들의 삶의 자세와 태도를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아내십시오. 예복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 예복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 사랑의 예복을 입은 우리들이 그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때 하나님 나라의 천국잔치가 더욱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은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